New 수능 독해의도 58일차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8일차 영상, 그죠? 58일차 영상. 2019년, 그죠? 6월 33번 문제다, 그죠? 6월 평가원 33번 문제고, 빈칸은, 그죠? 뒤에 있네요, 그죠? 뒤에. 여기에 있습니다. 그죠? As if, 그죠? 마치 뭐뭐죠, 그죠? 그죠? As if나, 그죠? As though는 뭐다? 마치 뭐뭐처럼, 그죠? 근데 even if나 even though는 뜻이 뭐죠? 뭐뭐 일지라도죠, 그죠? 헷갈리지 마시고, 그죠? 마치 뭐뭐처럼이라고 나왔네요, 그죠? 그죠? 자, 보시면은 물질적인 상품은, 그죠? 투입되어진 뭐 들어와 있는 뭐가 조금, 그죠? 뭔가 조금 들어와 있네요. 그것이 조금 유입되어진 물질 상품들은 점진적으로 행동한다. 마치 뭐처럼? 빈칸처럼 행동한다. 근데 뒤에 짧게 나왔으니까 보시면 뭐라 나왔습니까? 명사는 그죠? 변태한다. 그죠? 변형된다. 뭐로? 동사로. 하드웨어는 행동한다. 뭐처럼? 그죠? 소프트웨어처럼. 그럼 여기서 보시면 했던 말 또 한다고 했죠. 주제는, 그죠? 근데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렇죠. 노래 나왔죠. 지금 여기서 보는 알 수 있듯이 지금 이게 물질 상품이라는 게 뭡니까? 하드웨어죠. 그죠? 그 다음, 행동한다 마치 뭐뭐처럼, 행동한다 마치 뭐뭐처럼, 소프트. 그럼 여기서 뭐다? 여기에 들어갈 말은 소프트웨어처럼 행동한다가 답이 되겠네요. 그죠? 안 읽어봐도 뭐 이렇게 우리가 유추할 수 있네요. 그죠? 디지털 기술은, 그죠? 디지털 기술은, 그죠? 가속화시켰습니다. 탈물질화를 뭐 하면서? 서두르면서 이동을 어디에서 어디로, 그죠? 제품에서 서비스로. 이런 액체적 속성, 그죠? 서비스 의미한다. 그들이, 그죠? 한계가 be found to면 어디 어디 한계에 갇히다 하죠. 그죠? 한계가 갇혀지는 것이 아니다. 그죠? 물질에. 그러니까 물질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게 뭐 사용되어진다 이 말이네요. 그러나, 그죠? 그 탈물질화는, 그죠? 디지털 상품에 관한 것만은 아니다. 이유는 심지어 고체의 물질적인, 그죠? 물리적인 상품, 뭐와 같은 탄산음료 캔 같은 거, 그죠? 그런 것들도, 그죠? 전달할 수 있다. 보다 많은 이익을 뭐 하는 거냐? 더 적은 물질을 가지면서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이유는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네, 그죠? 이다, 뭐다, 뭐 때문이다? 그들의 무거운 원자가, 그죠? 대체되었기 때문이다. 아주 가벼운 무게가 없는 조각들로, 그죠? 그러니까 실제로 뭐가 됐다 지금? 이 변화된 거는 뭐다? 물질 상품이, 그죠? 물질 상품이 뭐가 되었다? 그죠? 소프트웨어와 같은, 그죠? 그런 서비스 상품으로, 그죠? 서비스 상품으로 대처되었고, 또 물질 상품 내에서도 무거운 것이 뭐다? 가벼운 것으로, 그죠? 변화했으며 그것들이 뭐다? 더 큰 이익을 가져오기도 한다. 그죠? 이런 만질 수 있는 것들은 대체되었다. 만질 수 없는 것. 계속 무슨 이야기하죠? 만질 수 있는 물질적인 것이 서비스와 같은 만질 수 없는 것으로 뭐한다? 바뀌고 있다. 그죠? 만질 수 없는 뭐 같은 보다 나은 디자인이나 혁신적인 과정이나 스마트 칩이나, 그죠? 결국에는 온라인 연결 같은 걸로. 그것은 뭐다? 작동을 한다. 보다 많은 알루미늄 원자가 이용했던 것처럼, 그죠? 부드러운 것들, 뭐와 같은 뭐 부드러운 가벼운 것들, 그죠? 뭐와 같은 그 지성과 같은, soft things라는 게 여기서는, 그죠? 그 소프트웨어를 말하는 거겠네요. 그죠? 이런 것들은, 그죠? 그러므로 내포되어졌다. Hard things에 뭐처럼? 알루미늄처럼. 그것을 만들었다. Hard things가 행동하도록 보다 뭐처럼? 소프트, 맞죠? 같은 말. 지금 세 번 같은 말 나왔다. 그죠? 여기서 보시면 요렇게 한 번 나왔고요. 그죠? 또 요렇게, 그죠? 요렇게 요 말이 또 한 번 나왔고 또 나왔죠. 그럼 결국 여기 들어갈 말보다 소프트웨어가 되겠네요. 여기서 뭐 찾아라? 소프트웨어를 찾으면 된다는 거네. 그죠? 찾아봅시다. 그들은, 그죠? 그들은 뭐다? 만질 수 없는 서비스인 것처럼 행동한다. 소프트웨어가 된 것처럼 행동한다. 맞네요. 그죠? 그들은 대체했다. 디지털 아니죠. 반대죠. 디지털 상품처럼 을 대체한 게 아니고 디지털 상품처럼 변한 거지. 그죠? 얘는 뭐가 된다? 그렇죠. 반대가 되겠네요. 그죠? 하드웨어는 생존한다. 더 잘 생존한다. 아니, 반대죠. 이것도, 그죠? 지금 뭐다? 하드웨어가 뭐로 바뀐다? 소프트웨어처럼 바뀌고 있다는데, 그죠? 더 오래 산다가 아니죠. 디지털 서비스는 이용 가능하게 가용해진 거고, 그죠? 소프트웨어는 답은 뭐가 된다? 1번이 되겠습니다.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반복해서 말하고 있네요. 그죠? 같은 내용으로. 찾는다는 거, 그죠? 아, 특별한 내 생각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답을 찾고 있다는 것을, 그죠? 우리가 <coughs> 죄송합니다. 주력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50번 문제는, 그죠? 60 평가원 문제고, 6월달 평가원 문제고, 34번 문제다. 그죠? 빈칸 어디 있다? 뒤에 있네요. 그죠? 골든 룰, 황금룰은, 그죠? 격려한다. 그 요인, 인자들에게 뭐 하라고? 돌보도록. 다른 것들은, 타인을, 그죠? 가면 이거, 여기 타인, 그죠? 타자, 타인, 다른 사람, 그죠? 다른 말로 다른 뭐 사람 이래 되니까 뭐겠습니까? 얘는 자아, 자기 이런 거 되겠네요. 그죠? 기가 돌보라고 뭐다? 격려한다. 그죠? 그들은 뭐 한다? 빈칸한다 나왔죠. 그죠? 그럼 위에서 한번 더 한번 보도록 하죠. 황금률이 그렇게 한다 이거네요. 그죠? 모든 황금률이 같은 것은 아닙니다. 두 개의 종류가 출현했습니다. 긴 시간에. 그럼 두 개 나왔네요. 그죠? 두 개가 어떤지 차이를 비교하는 거네요. 그죠? <coughs> 죄송합니다. 부정적인 것은, 그죠? 부정적인 것은 뭐 한다? 그죠? 지시한다. 제약을. 긍정적인 것은 뭐 한다? 격려한다. 무엇을? 간섭을. 그죠? 하나는, 그죠? 세운다. 기초를 세워줍니다. 적어도 해를 끼치지 않도록. 다른 것은 뭐 한다? 그럼 이거 하나는 뭐다? 부정적인 거. 이거 하나는 뭐다? 긍정적인 거. 뭐 하라고 하겠네요? 가르칩니다. 향해서 절망적이고 이상적인 이익이 되는 행동을 하라고 하는 거다. 그죠? 많은 이러한 규칙의 예는 많이 풍부하다. 그죠? 너무 많아서 뭡니까? 하나하나씩 목록화시키기에 말하기에 지치게 된다. 그죠? 허락해보자. 이런 버전들이 충분하다. 우리의 목적 여기서. 너에게 해로운 것이, 그죠? 뭐 한다? 충분치 하지 마라. 그죠? 다른 사람, 너한테 해로운 것을 다른 사람에게 하지 마라. 그럼 이거는 뭐가 되죠? 너한테 해로운 거 다른 사람한테 하지 마라. 이게 뭐다? 그렇죠. 원 이거고 이게 바로 네거티브 버전이 되겠네요. 그죠? 두 번째 거는 뭐다? 사랑해라 다른 사람을 너처럼. 이거는 뭐가 되죠? 그죠? 이거는 the other가 되는 것이고 포지티브, 그죠? 가 되는 거죠. 둘 다, 그죠? 주장한다. 돌봐라고 다른 사람을 인지 아닌지, 그죠? 생략의 행위를 통해서든지 아니면, 그죠? 상처를 입히지 않거나, 그죠? 같은 생략을 통해서든지 아니면 뭐다? 개입을 통해서든지, 그죠? 활동적으로 간섭하면서, 그죠? 어떤지 간에 뭐하다? 다른 사람을 돌봐라 이런 말이네요. 그러나, 그죠? 그러나 많은 동안에 이러한, 그죠? 것들이, 뭐, 이러한 것들이, 이러한 황금 규칙들이, 그죠? 자기 자신이 타인을 돌봐라고 하는 동안에도, 그죠? 그들은 뭐 한다? 빈칸한다죠. 의도적인 재배치, 그죠? 관심을 뭐로부터? 자아로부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죠? 자아로부터 멀리 하는 것은, 그죠? 의도적으로 재배치시키는 것, 멀리 두는 것, 관심을 뭐로부터? 자아로부터. 그죠? 관심을 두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다? 남아있다. 부분적으로는 뭐다? 자기 자신의 자기를 금표하면서가 뭐다? 여기 들어갈 말은 자기가 되겠네. 그죠? 남을 돌봐라고 하지만 근본적으로 뭐다? 그 남아있는 것은 뭐다? 자기에 간대 말이네. 둘 다, 그죠? 둘 다. 그 부정적인 거든 긍정적인 버전이든 자극한다. 자아가, 그죠? 근본적인 뭐가 된다? 측정 수단이 된다. 그죠? 뭐에 대해서? 행동을 평가하면서 뭐 한다? 자기, 자아에 관한 이야기가 여기서 고르면 되겠네요. 그죠?
이끌지 마라, 그죠? 이끌지 마라. 자신이 행동하도록, 그죠? 뭐 이건 자기 자신 아니죠, 그죠? 밝힌다. 내부의 대조를 두 개의 버전 아니죠. 제공하지 못했다. 가이드로서 언제 직면했을 때 도덕적 딜레마, 도덕적 딜레마 안 나왔고요. 요구하지 않는다. 포기하는 것을, 그죠? 이거다. 하지 마라. 포기 안 하는 거죠, 그죠? 포기하라고 요구하는 게 아니라니까 포기하지 마라. 자기 관심을 완전히, 그죠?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기 자신이 가는 거니까, 그죠? 둘 다 아니다가 되니까. 거의 고려 안 한다. 이익은 사회관계 이야기하시고 답 뭐가 된다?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남에게 가지마, 그러니까 했던 말 또 한다고 했던 것처럼 여기서도 뭐다? 요 부분에서, 그죠? 그대로 반복되어져 나온 거 볼 수 있잖아요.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있는 것을 찾는다는 거, 요거를 꼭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 9월, 그죠? 평가원이네요. 31번. 그죠? 빈칸은 어디 있다? 이것도 맨 뒤에 있네요. 그죠? 즉, 다시 말해서, 앞에 말 한 번 더 할게. 이야기. 우리가 말하는 것, 그죠? 반복해서 하라는 그 이야기는 기억, 우리가 그 사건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기억하고, 그죠? 뭐다? 갈로다. 어떤 그 이야기가 연관되어졌던, 그죠? 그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억하고 뭐다? 뭐다 이 말이네. 그죠? 그런데 지금 여기서 뭐가 나왔습니까? 여기서 다시 말하면 나왔으니까 바로 앞에 문장을 보는 게 좋겠죠. 그죠? 이거 보고 바로 답이 나오면 좋고, 안 나오면 그죠? 앞에서 천천히 읽어 내려가면 되는 거다. 그죠? 만약 어떤 지점에서 그들이 멋진 세부사항을 첨가하면 실제로, 그죠? 확실하지 않더라도 그 유효성이, 그죠? 그걸 첨가한다면 그 이야기를 말하는 것, 그죠? 그 똑같은 세부사항을 가지고 이야기를 말하는 것, 몇 번 더 많이 하는 것은 확실하게 만든다. 그 영원한 장소, 당신의 이야기의 참조에, 그죠? 참조에 뭐한다? 영원한 장소를 확신화시키게 된다, 그죠? 네가 말할 때, 시작할 때, 말하기 시작할 때 이야기를 반복해서 너는 뭐한다? 다시 말한다. 많은 횟수를, 그죠? 말했던 이야기를 또 한다면 네가 끄집어내는 것은, 그 기억으로 꺼내는 것은 인덱스다, 그죠? 그 이야기 자체가, 이 인덱스가 뭡니까? 우리의 뭐가 된다? 기억이 되겠죠, 그죠? 참고. 원래 인덱스가 뭔가 색인이라 해서 책 뒤에 보면, 그죠? 우리 그 기억, 뭐, 어떤 단어, 그죠? 뭐, 그러니까 우리 있잖아요, 그죠? 이야기하면 뒤에, 이야기라는 단어는 이 책에 몇 페이지, 몇 페이지, 몇 페이지 나온 거다. 이렇게 나오는 그런 거 우리가 색인이라 하죠. 그런 여기서는 뭐다? 이야기 자체의 색인이다. 이야기에 대한 기억이다. 이 말이네요, 그죠? 이 기억은, 이 인덱스는, 색인은, 그죠? 꾸며지게 된다. 다양한 방식으로, 그죠?
반복해서 심지어 그 꾸밈은 뭐가 되었다? 비준이 되었다. 그죠? 이야기를 막 하다 보면 내가 첨가하고 재밌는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 이야기 뭐지? 뭐 없었던 부분이, 그죠? 더해지면서 그게 사실인 것처럼 변하는 거다. 그죠? 한 늙은 사람의 이야기, 그죠? 그가 수백 번 했던 이야기는 보여준다. 거의, 그죠? 변화가 없다. 그리고 그 변화는, 그죠? 존재하고 있는 그 변화는 뭐가 되었다? 그 이야기 자체의 뭐가 되었다? 부분이 되어버렸다. 뭐에 상관없이 그 기원이 어때? 그 처음 시작이 어쨌든 상관없이 그 이야기 자체가 뭐가 됐다? 확실한 사실로 변해버린 거네. 그죠? 사람들은 더한다. 세부사항을 그 이야기에, 그죠? 그것이 발생했거나 아니면 상관없이 막 사람들이 더하게 되죠. 그들은 발생한다. 그 기억을, 그죠? 그 색인을. 그리고 재구성한다. 그 세부사항을. 만약 어떤 지점에서 그들이 멋진 세부사항을 더했다면 실제로 그것이 유용한지 아닌지 몰라도, 그죠? 아닐지라도 말하는 것, 이야기를 말하는 것, 그 똑같은 세부를 말하는 것은 뭐가 된다? 몇 번 말한다는 것은 확실히 한다. 영원한 장소, 우리의 이야기의 색인, 이야기의 기억이겠죠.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반복해서 말했던 이야기는, 그죠? 뭐다? 우리가 그 사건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기억하고 뭐가 된다? 같아진다. 그죠? 동일해진다. 동일하다 말처럼 되겠네요. 같다, 유사하다 이런 말이죠. 그죠? 이거 어떻게 하는 말은 뭐다? 뭐 같다나 뭐 유사하다, 그죠? 이런 말이 와야 되겠네요. 뭐 1번이네요. 아이덴 동일한. 이익이 되는 건 아니고요. 이익 이야기가 아니고. 이건 뭡니까? 반대죠. 원래 뜻은 뭡니까? alien이 외계인이잖아요. 뜻이 뭐한테 동사로, 형용사로 쓰면 이질적인 이런 말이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앞선도 아니고 중립적인 답은 뭐가 된다? 1번이 되어서, 그죠? 같아지는 것을 말. 역시 문제를, 그죠? 제가 오늘 또 세 문제를 푸는데 역시 방법은 뭡니까? 똑같죠? 뭐다? 지문 속에서 찾아서 쓰고 있다는 것. 그거를 기억하시면 되겠다. 그죠? 네, 감사합니다.